2036 전주 전주하계 올림픽 대한민국.
2025년 11월 21일 금요일 오후 1시 아리랑 응원단은 2036 전주하계올림픽을 유치하기 위한 응원전을 명동에서 벌였습니다. 힘차게 울려 퍼지는 사물놀이의 리듬, 세계를 향한 도전, 전주의 꿈을 두드립니다. 그리고 우리는 명동거리로 향합니다. 자발적으로 모인 아리랑 응원단이 거리로 나섰습니다. 명동에서 대한민국이 다시 뜁니다. 그 시작을 아리랑 응원단이 함께했습니다. 수많은 관광객들이 함께 외칩니다. 전주 파이팅! 2036 전주하계올림픽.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카메라 속에 담기는 한국의 열정, 응원이 응원을 부르고 함성이 희망을 잇습니다. 우리 모두였습니다. 2036년 전주에서 만날 올림픽을 향해 전주 파이팅! 대한민국 파이팅! 아리랑 응원단은 2036 전주하계올림픽이 유치되는 그날까지 계속될 것입니다. 네. 올림픽은 전주, 전주하계올림픽을 외치며 대한민국 전주의 심장을 뛰게 할 것입니다.
2036 전주 전주하계 올림픽 대한민국 2015
멕시코에서 명동을 찾은 모녀 관광객입니다. 너무도 열심히 전주를 알리며 행복해하는 모녀를 보며 함께 즐기는 시간이 행복해 보였습니다. 전주올림픽 파이팅을 외치는 모습에서 2036 전주하계올림픽 유치의 꿈을 현실로 만들 수 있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파이팅!
명동구원과
하계 올림픽을 유치를 하기 위해서 지금 처음 출발을 하지만 세계적으로 널리 알리기 위해서 우리 민간단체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전부 다 순회 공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커플들 여기 와서 사진 하나 찍어서 올림픽 홍보하면 우리 그 올림픽 열쇠고리 드려요.
글로벌 아리랑이 열심히 해서 우리나라에 유치하는데 좀 도움을 주기 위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빨리 오세요. 여자친구들 빨리 오세요. 네, 바로 사진 찍는 순간 결혼하게 됩니다. 나 결혼해 줄래? 성격이 정태관 형님처럼 좀
대한민국 화이팅! 전주 화이팅!
올림픽은 전주에서 해야 합니다.
내성적이에요. 예술가이기 때문에 사진작가들이 나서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빨리 오세요.
저 홍보 나왔어요. 홍보 나왔으니까 많은 분들이 보시고 36년도에는 전주에서 꼭 올림픽을 이루기 위해서 왔으니까 여러분들 많은 호응 좀 부탁드립니다.
지금 바로 선물 권태균 우리 오라버니께서 선물 드립니다. 빨리 오세요. 일단 두 분은 확보했어. 자, 성대님 진전해 주세요. 자, 진전. 자, 오늘 해시태그 올려야 돼, 반드시. 네, 선입금, 금강.
여러분 전주 화이팅!
대성황리 잘 이루어지길 기원합니다. 네. 화이팅!
이번 계기로 해갖고 전주에서 올림픽 유치하는데 성공했으면 좋겠고, 다음 기회에 있으면 더 응원했으면 또 좋겠습니다.
체육인의 한 사람으로서 88 올림픽 때 육상 심판을 본 체육인의 한 사람으로서 이런 자긍심을 가지면서 2036년도에 꼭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2036 전주올림픽 개최되길 기원합니다.
이 추운 날씨에 많은 분들이 도와주셔서 감사하고요. 도와주시고 애쓴 만큼 성공이 됐으면 감사하겠습니다.
36년 올림픽 전주올림픽 꼭 개최하기를 기원합니다.
아주 감격스럽고, 네, 오래간만에 이렇게 그리운 우리 저기 응원단들, 우리 태극전사들도 이제 앞으로 잘해서 정말 정말 미국 팀이 거기 가서 잘 우리가 응원을 해서 좋은 성과를 해서 그게 나라 사랑, 축구 사랑 아닌가 생각합니다.
자, 오늘 화백님께서 멋지게 또다시 꿈은 모든 나라, 모든 사람들이 이루어진다는 캘리그라피를 붓글씨로 써주셔서 포토 존으로 프랑스, 영국, 멕시코에 이르기까지 포토존을 세웠는데 지금 이제 해체하고 있는데요. 너무나 마음이 아픕니다. 하지만 이 퍼포먼스도 쭉 계속되는데요. 지금 영상으로 보고 있지만요. 이 영상에 담겨있는 뜻을 소개해 주시죠.
또다시 꿈은 이루어진다. 전주에서 2036 올림픽 화이팅!
뭐 저희들이 오늘의 정말 이렇게 준비해 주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하고 또 그 모든 사람들이 우리 단원이 돼서 함께 해주신 것을 더욱 정말 눈물 날도록 감사한 마음이고 또 우리들의 응원 메시지가 좋은 말씀들 많이 하셨는데 이것이 전 국민에게 함께하는 마음으로 모두가 함께합시다. 오늘 있기까지는 스포츠가 그래서 대한민국의 큰 중심이 돼서 잘 이끌어줬기 때문에 또 다른 정말 올림픽을 다시 유치함으로써 더 나은 미래 대한민국 전 세계로 펼쳐질 수 있도록 모두가 다 함께 동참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화이팅!
우리는 함께한 모든 사람들과 기념 촬영을 한 후 응원전을 마쳤습니다. 아리랑 응원단은 2036 전주하계 올림픽이 유치가 되는 그날까지 계속될 것입니다.